이천이십사 년 혁신성장 청년 예비 소상공인 지원사업 아이템 품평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이라서 긴장이 많이 되는데 잠시 세 군데 정도의 피아노 학원이 저희 연주회
배터리나 액정교체 같은 경우, 그리고 비용을 가
장벽을 자주 착용해왔기에 이러한 변화가
제가 좀 쉽지 않기도 한데 일단은 이 끼를 그냥
테마별로 제품을 분류해 고객들의 특징.
거예요. 오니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어,
청년 동아리 연합회 회장님이신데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 조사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악인들을 위한 그 렌탈 스튜디오를 오픈 예정인데요.
테라리움 키트와 이제 플랜테리어 제품을 판매하는 그래시룸의 배유신이라고 합니다.
무인 사진관과 카페를 혼합한 형태의 아이템을 생각 중입니다.
저희는 이제 인테리어 비용하고 이제 마케팅 비용에 좀 많은 부분 사용을 하, 할 예정입니다.
어, 주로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하는 공간 이제 인테리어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뭐 사진을 위한 배경이라든지 인테리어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일본에 같은 경우는 좀 작은 음악회들을 아기자기한 공간에서 많이 진행하는데 서울에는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간으로 오셔가지고 약간 작은 이벤트 같은 연주회 같은 것도 하시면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리움하고 이제 분재 제품 그리고 예쁜 화분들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인스타그램에 그래시룸이라고 많이 검색해 주셔서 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튜디오 카페 낙서 대표 라영서입니다. 저희 카페에 편하게 놀러 오셔서 사진도 찍고 추억도 남기면서 낙서도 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